안녕하십니까, 비뇨의학 TV 이웅희입니다. 방광염 증상이 갑자기 왔을 때 당황스럽죠. 그래서 처음 어, 비뇨기과를 방문하시면 소변 검사를 통해서 염증이 어느 정도 심한지, 또 배양 검사를 통해서 어떤 항생제 감수성을 가지고 있는지 검사를 하고 항생제를 투여하는 게 이제 일차적인 치료 방법이고요. 이 염증이 첫 번 급성 방광염인지 또는 재발성 방광염인지, 향후에 추가적인 치료가 필요한지, 어떤 장기적인 치료 대책이 필요한지가 두 번째 소변 검사에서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영상은 방광염에 대한 전체적인 치료는 일 차 항생제 치료 후에 하게 되는 두 번째 소변 검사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방광염은 급성으로 이제 온 경우, 지난주에도 제가 그런 경험을 했는데 막 급하게 막 너무 괴로운 증상 때문에 막 항생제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때 쓸 수 있는 항생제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재발성으로 온 방광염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그 항생제에 대한 감수성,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약을 쓰고 두 번째 시행하게 되는 어, 이 두 번째 소변 검사는 어, 앞으로 면역 치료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또 요로 상피세포의 그 개그 약물로 그 장벽 치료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는지, 또는 그 사 차 치료로 이제 뭐 호르몬 치료를 하게 되는 증상은 있는지, 이런 것들을 모두 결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클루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소변 검사가 제일 중요합니다. 첫 번째 소변 검사에 이어서 항생제를 쓴 후에 그 반응을 보면서 하는 두 번째 소변 검사에서 그 재발성으로 오신 분들이 특징적으로 어, 염증이 다 아, 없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 상피세포가 많이 떨어져 나오게 되거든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요로 상피세포에는 그 다른 염증하고 다르게 세포 내 장내세균의 감염으로 나중에 이제 탈락하는 세포들이 에, 특별히 재감염 없이도 세균뇨를 유발하게 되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 재발성 방광염 환자에서 소변 내 소변 소견으로 상피세포 탈락하는 율이 굉장히 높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음, 안정화가 되고 난 다음에 이 우산세포의 바깥에 있는 이제 개그층에 대한 개그 약물 치료로 어떻게 하면 요로 상피세포의 장벽 치료를 하느냐가 또 이제 방광 상피세포를 안정화시킬 수 있는 이제 치료가 되는 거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대로 이 재발성 방광염의 에, 유발 조건, 소변을 참았을 때, 잠을 못 잤을 때, 또 생활의 리듬이 깨지거나 뭐 술을 마시거나 면역이 떨어지는 경우, 그 다음에 신경 쓰이는 일 때문에 이렇게 또 피로하신 경우, 마지막으로 이제 에, 부부 생활 때문에 이제 자꾸 이제 재발하는 분들이 이제 물리적으로 그런 국소적인 반응으로 오는 경우들이 있겠죠. 근데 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 번째 항생제 치료 후에 그 두 번째 소변 검사에서 나타나는 치료 후에 치료되지 않는 염증 반응, 지속되는 세균뇨, 또는 치료는 되었지만 상피세포의 탈락률이 많은 경우, 각각에 따라서 치료하는 약제와 향후에 면역 치료하는 기간, 이런 것들도 의사들이 결정을 하게 되거든요. 지난 시간에 뭐 제가 내과 선생님들, 뭐 부인과 선생님들의 그 소변검사 판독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비뇨의학적으로 진료실에서 조금 더 도움을 드릴 수 있다고 한 이 말씀이 바로 이제 이 두 번째 소변 검사와 같이 전문적으로 어 저도 이제 오랫동안 같이 근무를 했었던 임상병리사 선생님을 이제 모시고 그 검사를 판독을 하고 하다 보니까 어 정확히 그 세균뇨, 그다음에 염증 정도, 상피세포의 탈락률을 가지고 두 번째 소변 검사를 가지고 어 장기 치료에 대한 어, 판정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입니다. 제가 이제 두 번째 소변 검사라고 하는 이 트와이스라고 하는 단어를 찾아보면서 이제 그 우리 걸그룹 트와이스의 그 이야기, 뭐 제가 걸그룹 잘 모르지만 구글에다가 한번 찾아보니까 우연히 이제 어 걸그룹이 다 네 글자더라고요. 뭐 소녀시대, 걸스데이, 에이핑크, 원더걸스, 뭐, 어, 뭐 트와이스, 뭐 투아이즈도 있고 요즘엔 뭐 블랙핑크까지 전부 다 네 글자예요. 근데 어떤 분들은 뭐 섭섭하다는 분도 있답니다. 왜냐하면 어, 다 네 글자는 아니고 뭐 카라처럼 두 글자도 있다는데 사실은 카라도 영어 알파벳으로는 네 글자입니다. <laughs> 저도 이제 에, 과거에 네 글자라는 거에 꽂혀서 네 글자라는 책을 낸 적이 있어서 트와이스라는 어, 단어를 생각하고 걸그룹을 생각할 때마다 어, 저는 또 직업의식이 발동해서 두 번째 소변 검사를 항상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어, 치료가 끝난 후에 방광염, 두 번째 소변 검사가 제일 중요하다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비뇨의학 TV 이웅희였습니다.